겨울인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십일월 십육일 이십일 시 오십 분에 마감되는, 그러니까 모레죠. 어, 목요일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에 마감되는 육십육 회차 승무패 대상 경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육십육 회차 열네 경기는 유로 이천이십사 그룹별 예선 라운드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스물여덟 팀 중 이미 본선 직행이 확정된 팀들도 있고 본선 직행이 가능한 팀도 있고요. 어, 내년 삼월에 있을 유로 이천이십사 플레이오프 또한, 어, 보스니아, 핀란드, 조지아처럼 확정된 팀들도 있고 플레이오프 진출이 가능한 팀들도 아직은 아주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어, 본선 직행 팀들이 모두 확정이 되어야 플레이오프행 진출 팀들도 최종적으로 선별되기 때문에 아직 남아있는 플레이오프 티켓 아홉 장을 획득하기 위한 암묵적인 싸움의 첫 번째 조건은 최선을 다하는 것이겠죠. 물론, 어, 이십이 이십삼 네이션스 리그별 상위 팀들이 다소 유리한 테이블이긴 합니다. 자, 내년 삼월 이십일일로 예정되어 있는 세미파이널 토너먼트로 가는 열두 장의 티켓 명부에 보스니아와 핀란드, 조지아를 제외한 아홉 개국의 명단은 남아있는 유로 이십사 그룹별 라운드에서 얽히고 설키는 과정을 통해서 최종, 어, 최종 진출국들이 어, 이름을 드러낼 것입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오, 플레이오프행은 좌절됐지만, 어, 유로 이십사 본선 진출은 아직 가능 지수를 남겨놓은 국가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본선 직행을 하느냐 아니면 그냥 탈락이냐, 중간에 플레이오프는 아예 없는 팀들도 있습니다. 아, 여러모로 이러한 팀별로 남겨놓은 경우의 수를 잘 체크하셔서 육십육 회차는 빈틈없는 공략 구간을 만들어서 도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어, 겨울인생의 축구 승무패 육십육 회차 채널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세 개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 번 경기부터 가보겠습니다. A그룹이고요. 어, 조 사 위 조지아와 조 이 위 스코틀랜드와의 경기입니다. 홈팀 조지아는, 어, 이십이 이십삼 네이션스리그 C에서, 어, 가장 좋은 성적으로 일 위를 해놓은 덕에 유로 이십사 플레이오프행은 확정된 상황입니다. 본선까지 올라간다면 사 번 시드를 배정을 받겠죠. 그리고, 어, 원정팀 스코틀랜드는 본선 직행은 확정됐지만, 어, 본선에서 탑시드를 받기 위해선 자력으로는 힘들지만 일단 이겨놓고는 봐야겠죠. 어, 물론 조 일 위를 한다고 탑시드에 남은 다섯 장의 티켓을 거머쥔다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개최국 독일을 빼면 탑시드에 다섯 장밖에 없는 티켓을 따기 위해 자력으로 힘들 수도 있는 일 위 자리를 쟁취하려고 무리수를 둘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조 이 위를 하고도 강팀들 속에 배정되는 어, 삼 번 시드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승리는 반드시 필요한 스코틀랜드입니다. 조지아는, 어, 발렌시아의 마마르다슈빌리나 나폴리의 크르바첼리아나 뭐 당연히 나오겠죠. 음, 스코틀랜드는 애스턴 빌라의 맥긴을 비롯한 수많은 빅리거들이, 어, 모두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그러니까 일부는 나오겠지만 모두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을 해봅니다. 어, 동기부여 측면에서는 다소 떨어지는 조지아지만, 어, 피파 랭킹의 상승 측면도 있고 홈에서는 전통적으로 자유로운 영혼이 되는 조지아 국대들임을 감안하면 쉬엄쉬엄 쉬어가는 퍼포먼스는 절대 보여주지 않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일 번 경기부터 지옥의 찬스를 쓰겠습니다. 일 번 경기는 승무패 쓰리마킹으로 모든 구간을 가져갑니다. 아, 자, 다음은 이 번 경기 음, 칠 전 칠 패로 그룹별 라운드 마지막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꼴찌 키프로스가 조 일 위 스페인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원정팀 스페인이 얼마나 힘을 빼느냐의 문제만 남은 매치업으로 생각됩니다. 이런 경기 틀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스페인의 무승부나 패배는 분석으로 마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단언합니다. 이번 경기는 홈 키프로스의 단통 패배 구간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 번 경기 F그룹의 꼴찌 에스토니아와 이 위 오스트리아의 경기입니다. 에스토니아는 조에서는 최하위지만 이십이 이십삼 네이션스 리그 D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확정은 아니지만 다른 플레이오프 경쟁팀들에 비해 확실히 아주 많은, 아주 많이 유리한 위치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에스토니아가 본선 사 번 시드까지 올라가는 길은 험난할 겁니다. 이 경기도 오스트리아가, 어, 힘을 빼느냐 싣느냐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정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소액 조합에서는 무승부 구간까지 살짝 비틀어 볼 수도 있겠지만 주력 배팅 조합에서 이 경기를 복수마킹할 생각은 없습니다. 삼 번 경기 홈 에스토니아의 단통 패배 구간을 가져가 보되 부주력 소액 조합에서는 무승부까지 살짝 방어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 번 경기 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현재 시각으로 그래도 아직은 플레이오프 가능성이 남아있는 F그룹 사 위 아제르바이잔과 조 삼 위지만 이미 탈락한 스웨덴의 경기입니다. 스웨덴은 오스트리아에게 스윕을 당한 것이 본선행의 발목이 잡히는 결정적인 이유를 제공을 했죠. 이십이 이십삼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최악의 경기력으로 강등당하는 덕에 플레이오, 어, 플레이오프행도 좌절되고 이십팔 년 만에 유로 본선에 오르지 못하는 슬픔에 빠진 스웨덴입니다. 이 경기는 삼 번 경기와 묶어서 보겠습니다. 스웨덴이 본선 탈락의 분노를 어떻게 조절하느냐가 경기의 향방을 좌우하리라 봅니다. 어, 사 번 경기의 최종 선택입니다. 주력 배팅 구간에는 당연히 홈 아제르바이잔의 단통 패배 구간을 가져가고요. 소액 부주력 구간에는 무승부 구간, 아, 무승부 구간까지 살짝 얹어가 보겠습니다. F그룹에서 무승부가 나온다면 삼 번과 사 번 경기 중 한 곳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겨울인생은 패패, 그리고 무패, 그리고 패무 이렇게 세 가지 경우의 수를 어, 적절하게 조합을 해서 배팅을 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오 번 경기 G그룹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조별 예선에서 단 한 번의 승리도 없는 꼴찌 불가리아와 본선행의 마침표를 찍기 위해 마지막 승부를 기다리고 있는 조 일 위 헝가리와의 경기입니다. 아직도 플레이오프로 가는 길을 벗어나지 않은 불가리아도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경기이고, 어, 본선 직행 확정에 승점 일 점이 남아있는 헝가리 입장에서도 최선의 라인업을 꾸릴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홈에서는, 어, 본선행이 유력한 세르비아와도 무승부를 거둔 팀이 불가리아라는 점은, 어, 헝가리로서도 쉽게만은 볼 수 없는 매치업입니다. 상대적인 비교에서도 직전 라운드에서 피파 랭킹 백삼십사 위인, 어, 리투아니아 원정에서 두 골이나 내주면서 무승부를 거둔 헝가리, 그리고 같은 리투아, 어, 리투아니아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둔 불가리아라는 점, 특히 이십칠 회 대 사 회, 스물일곱 번 그리고 네 번 이렇게 일방적인 슈팅에서 말해주듯이 불가리아는 리투아니아를 맹폭했고, 헝가리아는 리투아니아 원정에서 십팔 회 칠 회, 그러니까 열여덟 번, 일곱 번이라는 슈팅 횟수로 경기를 완전히 압도적으로 지배하는 수준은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듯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이 남아있고 홈에서 나름 비비는 불가리아와 본선행 커트라인에 일 점이 남아있고 원정 경기에서는 다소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어, 헝가리가 이 두 팀이 도출할 수 있는 결과를 예측해보는 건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자, 이런 국가별 사활이 걸려있는 매치업에서, 어, 선수들의 네임밸류는 일당백의 가치를 주는 선수를 제외하고는 그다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오 번 경기의 최종 선택은 홈 불가리아의 무승부와 패배 구간을 함께 가져가 보고요. 어, 소액 부주력 배팅에는 홈 승리 구간도 아니면 말고 이 심정으로 담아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육 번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역시 F조입니다. 어, 조 삼 위 몬테네그로와 조 사 위 리투아니아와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몬테네그로 입장에서는 올인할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플레이오프나, 아, 플레이오프는 나갈 수가 없지만 본선으로 직행하는 길은 아직 남아있는 몬테네그로입니다. 불가리아가 헝가리를 잡아주고 마지막 라운드 헝가리 원정에서 승리하면 상대 승점에서 앞서 헝가리를 잡고 본선 직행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몬테네그로입니다. 이 위 세르비아가 마지막 불가리아전에서 비기면 세 팀이 동률이 되어서 복잡한 경우의 수를 따지게 되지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긴 설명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어, 몬테네그로는 이 경기를 무조건 이겨놓고 불가리아의 남은 두 경기 선전을 기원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어, 탈락이 확정된 리투아니아를 홈으로 불러들이는 만큼 이변을 예상하기에는, 어, 글쎄요. 어, 저는 단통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육 번 경기 홈 몬테네그로의 단통 승리 구간을 가져갑니다.
자, 다음은 칠 번 경기 제이조로 떠나 보겠습니다. 자, 박터지는 경기가 예상되는 조 이 위 슬로바키아와 조 사 위 아이슬란드와의 운명을 건 한판입니다. 개인적으로 승무패 육십육 회차에서 가장 결과를 점치기 어려운 매치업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F조의 몬테네그로와 마찬가지로 플레이오프는 나갈 수 없지만 본선 직행은 가능한 홈팀 슬로바키아입니다. 몬테네그로와 다른 점이라면 슬로바키아는 자력으로 본선, 어, 본선 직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승점 일 점만 추가하면 조 삼 위 룩셈부르크가 남은 두 경기를 모두 이긴다 해도 상대 승점에서 앞서 있기 때문에 슬로바키아의 본선 직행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에, 이 비교도 된다는 상황이 베팅을 하시는 시청자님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상당히 난해하게 상황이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어, 원정팀 아이슬란드도 이 시간 현재 플레이오프로 가는 길은 열려있기 때문에 쉽게 물러서지는 않을 것입니다. 슬로바키아의 실시간 해외 배당이 일 점 칠오 정도고요. 배트맨으로 넘어오면 뭐 일 점 오에서 육 정도, 그 정도 배당이 형성되겠죠. 어, 잘 부러지는 구간이기도 하고 현재로서는 핵심 라인업들의 결손 유무까지 조금은 챙겨봐야 하는 매치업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경기가 끝나면 두 팀의 상황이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미궁 속으로 빠질 수도 있는 제이조입니다. 무승부도 나쁘지 않은 결과가 되는 슬로바키아라서 일단은 클린시트를 목표로 하는 전략을 준비할 것으로 보이는 홈팀 슬로바키아로 보이고요. 어, 아이슬란드 또한 원래 끈끈한 팀이니까 아마도 전반전은 서로가 서로를 탐색하는 분위기 속에서 간헐적인 기습 공격들로 메이드를 노리지 않을까 전망을 해봅니다. 칠 번 경기의 선택입니다. 두 팀의 경기 결과를 없던 일로 만들어버리는 무기 두 번째 지옥의 찬스를 칠 번 경기에서 내려놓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팔 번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싱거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대단히, 어, 승부 예측이 어려운 경기입니다. 제이그룹의 삼 위 룩셈부르크와 오 위 세르비아의, 어, 세르비아와의 매치업입니다. 룩셈부르크는 이십이 이십삼 네이션스 리그 C에서의 성적이, 어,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네이션스 성적을 기반으로 하면, 어, 플레이오프행도 이미 확정된 세 팀을 제외하고는, 어, 다른 팀들보다는 조금 유리한 측면도 있죠. 그리고 본선 직행도 아직 가능하기 때문에 이 경기 보스니아와 마지막 보너스 경기 리히텐슈타인에게 승리를 거둬놓고 슬로바키아의 연패를 기다리면 유로 이십사의 본선의 장도, 어, 꿈이 아닌 현실이 되는 룩셈부르크입니다. 어, 상대팀 보스니아가 피파 랭킹이나 전력면에서는 룩셈부르크보다 앞선다고 사료되지만 보스니아는 이미 플레이오프 티켓을 챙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룩셈부르크만큼 강한 동기부여는 조금 모자라겠죠. 축구 경기에서는 승리하고 싶은 마음 자체가 동기부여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세르비아도 이기려는 경기 운영을 할 것이고 룩셈부르크도 무승부는, 어, 본선 직행에 있어서 아무런 도움이 없습니다. 어, 닭공 대 닭공의 일전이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팔 번 경기 선택하겠습니다. 홈 룩셈부르크의 승리와 원정 세르비아의 승리, 무승부가 없는 홈 승패 구간을 더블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구 번 경기입니다. 아, H조 삼 위 카자흐스탄과 육 위 산마리노의 경기입니다. 카자흐스탄은 이십이 이십삼 네이션스리그 C에서의 결과가 룩셈부르크 바로 한 계단 위에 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행도 가능성이 있고 룩셈부르크처럼 본선 직행의 길도 있죠. 슬로베니아, 덴마크와 함께 혼전 중이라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아직, 아직은 가능합니다. 어, 슬로베니아와 마지막 라운드 맞대결도 남아있고 카자흐스탄으로서는 본선 직행을 포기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도 보너스 경기가 될 가능성이 많죠. 구 번 경기의 최종 선택은 홈 카자흐스탄의 단통 승리 구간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경기는 어, 꼴찌 페로 제도를 제외하고 일 위 알바니아부터 사 위 몰도바까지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는 십 번 경기 이 그룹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홈팀이 사 위 몰도바고요. 원정팀이 일 위 알바니아입니다. 두 팀 모두 탈락하는 경우가 되더라도 플레이오프는 나갈 수 없고요. 또한 두 팀 모두 본선 직행의 길은 열려있지만 알바니아는 마지막 라운드가 페로 제도와의 경기이기 때문에 본선은 확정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몰도바는 체코, 폴란드와 본선 직행에 사활을 걸어야 하는 상황이고요. 어, 십삼 번 경기에서, 어, 체코가 폴란드에게 승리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면 몰도바의 마지막 라운드 상대가 체코 원정이기 때문에 이 조의 한 장 남은 본선 직행 티켓은 시어머니도 며느리도 모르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자, 이러한 모든 가능성들이 예를 들어서 폴란드가 체코를 이긴다고 가정하면 몰도바는 이 경기에서 무승부만 거두더라도 마지막 체코 원정에서 승리를 하면 폴란드를 상대 승점에서 일 승 일 무로 앞서 있기 때문에 몰도바가 본선으로 직행을 하는 거죠. 어, 홈팀 몰도바로서는 월드컵 이상의 가치를 두는 유로 이천이십사 본선에 직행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 직면해 있는 몰도바의 투혼도 간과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십 번 경기의 주력 선택 구간은 어, 홈 몰도바의 무패 구간을 담아보고요. 역시나 소액 부주력 배팅에는 몰도바의 승리 구간도 조심스럽게 가지치기를 해볼 예정입니다. 아, 참 길었습니다. 이상으로 육십육 회차 승무패 일 번부터 십 번 경기까지 각 팀들이 처한 상황과 예상 마킹 구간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그림에는 나오지 않지만 충분히 이변이 가능한 부분들은 이야기로 모두 설명을 드렸습니다. 십일 번 경기부터 십사 번 경기는 내일 저녁 어, 겨울 인생의 축구 이야기 플래티넘 멤버십 전용 채널을 통해 본선 직행과 플레이오프 직행에 관여된 단통 구간으로 방송될 예정입니다. 에, 예상 라인업으로 유추해보는 육십육 회차 최종 선택 구간과 이변 예상 구간 또한 목요일 빠른 오후에 멤버십 전용 채널로 방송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발매가 가능한 시간대에는 제가 홀수 시간 기준에서 두 시간 간격으로 멤버십 방으로 댓글을 확인하니까요. 어, 유로 이십사 본선 직행이나 플레이오프 관련해서 이해가 안 가시거나 궁금하신 부분이 계신 회원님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요, 성의껏 팩트에 근거해서, 어, 개인적인 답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추운 날씨 건강만큼은 꼭 챙기시는 한 주 되시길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겨울인생이었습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n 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n ice cold me.